네, 오늘부터 새롭게 함께할 제14대 보니 하니를 소개합니다.
네, 친구들 안녕. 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네, 다시 한번 친구들 안녕.
14대 보니하니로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하는 하니, 그리고
새로운 보니예요. 반가워요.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다. 14대 보니 안형섭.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아이고, 허당미 뿜뿜 반전 매력까지. 앞으로 새로운 보니의 멋진 활약 기대해주세요.
와!
와, 긴장 풀어, 긴장 풀어. 자, 새로운 보니. 야, 이리 보니 저리 보니 나랑 닮았구만.
아, 저리 갑쓰고. 딱 보니 내 스타일이 쓰고 잘생겼어.
<laughs> 아, 미안하구만. 자, 새 보니가 된 소감 씩씩하게 들어보겠구만.
네, 저도 보니하니를 보면서 자라났는데 이렇게 진짜 보니가 될 줄은 몰랐네요. 꼭 제가 더 열심히 해서 그리고 멋지고 친근한 그런 보니 오빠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좋아, 친구들 오늘 새로운 보니가 왔는데 가만히 있을 텐가?
14대 보니하니를 위한 응원글에 보니하니 카톡창과 홈페이지에 올려줍수구.
카톡 참여 방법을 하니가 알려줄게요.
까톡창 열고 검색창에 보니하니를 입력한 후 친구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끝! 1대1 채팅창에 응원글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와, 우리 친구들이 응원해준다는데 보니하니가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보니하니를 응원하는 친구들 중 14명을 뽑아서
보니하니가 선물을 쏠게요. 팡팡!
뭐야, 뭐야? 벌써부터 보니하니 호흡이 아주 척척 잘 맞는구만.
아, 당당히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래요. 자, 보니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이 아주 많이 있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얼른 출발해볼까요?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네, 오늘은 천박이 공룡 대백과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로봇 발명한 러스티 삐뽀삐뽀 우리 엑스파일이 함께하고요.
따르릉 행운에 껴보세요. 친구들 전화 걸고 있죠? 잠시 후에 만나요.
나 쓰러짐 쓰고 윙크한 거 봤쓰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수고 수고. 자, 그럼 우리는 선바의 공룡 태백과
가 끝나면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회로 친구들, 저 오늘 첫날인데 끝까지 함께하는 거죠?
다시 돌아올게요.
제발, 제발. 선서! 친구들의 부탁을 듣는다.
듣는다!
당당하게 대신 해결한다.
해결한다!
우리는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회!
박수! 박수! 예, 오늘 새로운 보니와 함께하는 초대회, 과연 어떤 부탁을 들어줄까?
자, 오늘의 의뢰인 보여주세요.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보니 안형섭입니다. 오늘부터 14대 보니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면 멋진 보니가 될 수 있을지 초대해서 도와주세요. 네, 꼭 멋진 보니가 되고 싶습니다.
야, 뭐야, 언제 의뢰까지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와, 보니 진짜 준비가 남달라. 박수, 박수.
박수. 그럼 알려주겠수고. 멋진 보니가 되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수고. 바로 멋진 미소. 이렇게 웃어주면 됩니다.
아, 이렇게요?
아니, 이렇게. 나만 봅수고. 아, 나 봤어. 나 봤어.
아, 수고 수고 장난 그만. 지금 보니는 아주 진지하다고요. 그렇죠?
네, 정말 진지하게 멋진 보니가 되고 싶습니다.
자, 그럴 줄 알고 하니가 미리 준비했죠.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보니는 어떤 보니일지.
오, 하니 벌써부터 준비하고 궁금한데요?
자, 그럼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화면 큐.
우리가 원하는 보니는 재밌는 보니. 선물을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이만큼. 나는 더 많이.
매일매일 멋진 보니 부탁해요. 춤을 잘 추는 보니였으면 좋겠어요. 이렇게요. 화이팅! 지켜볼게요. 보니 실수하지 말고 화이팅! 보니 축하해요. 보니! 화이팅!
네, 친구들이 바라는 보니는 이랬습니다.
그래서 준비했구만. 멋진 보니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관문. 춤 잘 추나 보니? 자, 보니. 댄스 댄스 어떻게 자신 있나?
아, 댄스 댄스 하면 이 보니가 또 자신 있죠.
오, 진짜? 그럼 보니 앞으로. 이야, 기대되는구만. 자, 보니 댄스 댄스 보자고. 음악 큐!
불타오르네.
야, 달라 달라.
보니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게. 춤 잘 추나 보니?
춤 잘 춘다
보니! 예!
그렇지만 아직 방심하긴 이르잖아요. 두 번째 관문이 남아있으니까요. 바로바로
재미있나 보니? 자, 우리 친구들을 즐겁게 재밌게 해줄 혹시 개인기 준비됐나?
개인기요? 아, 개인기 하면 또 이 보니 아닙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멍멍 강아지 소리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내거든요.
와, 기가 막히게 강아지.
기가 막히게 아주.
와, 특이하구만. 좋아. 지금부터 보니의 showtime. 들어갑니다, 우리 친구들.
춘다.
보니 안영섭의 개인기. 기분 좋은 강아지 소리 큐. 귀엽다. 귀엽다.
기분이 좋다.
좋아, 좋아. 이 기분 좋았다가 이 강아지가 화가 났다.
화가 났다.
오, 비슷해, 비슷해. 되게 비슷해. 자, 근데 더 큰 개가 나타났어.
내가 더 큰 개야?
더 큰 개. 아, 야, 귀엽고 재밌었구만. 재미있나 보니?
재미있다.
보니! 예! 야, 이게 언제 뭐야? 준비된 보니가 왔어.
아니, 언제 준비를 이렇게 했으고?
그건 바로 제가 어릴 때, 그땐 우리 재성이 형님이 보니였거든요.
재성이 형. 아! 안재성 보고 싶구만. 안재성 기억나지? 그래서.
네, 그래서 저도 그때 보니 형아를 보면서 와, 나도 저렇게 멋진 보니 형님이 돼야 되겠다라고 꿈을 꿨는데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구만. 자, 안재성 이름이 소환됐구만. 그래서 준비했구만. 놀라지 말라고. 화면 큐.
큐.
응?
진짜 맛있다.
왜 안 돼? 너 몇 살이야?
7살이요.
너는?
7살이요.
왜?
네, 들리시나요? 우리 친구들이 보니를 응원하는 함성 소리!
안 들리는데?
안 들리는데?
안녕. 네, 9대 10대 보니였던 배우 재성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새로운 보니가 된 걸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첫 방송이라서 되게 많이 떨리죠. 매일매일 생방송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우리 보니가 또 잘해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우리 친구들이 또 보내주는 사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우리 친구들 사랑 듬뿍 받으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큰 재미도 선사해주고 또 좋은 정보, 많은 정보도 알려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보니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14대 보니하니 화이팅 하시고요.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자아자 화이팅!
예! 어때, 몰랐지?
네.
안재성이 따로 안형섭 14대 보니에게 개인적으로 영상 메시지를 전했구만. 자, 또 한마디 해줘야지, 안재성.
네, 진짜 저도 꼭 형님처럼 멋진 보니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의 영원한 보니 형님.
그렇지. 어때, 보니? 선배 보니들 보니 좋지?
네, 저도 첫날인데 벌써 이렇게 좋은 추억이 많이 생겼네요.
아, 좋아. 그래서 오늘 초대 만족도, 뭐, 만족스러워.
아유, 그거 아직 안 임수고, 이따가 임수고.
그렇죠. 우리는 로봇 발말 러스티 보고 와서 듣는 걸로 할게요.
네, 그럼 우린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제발.
진짜 제발. 자, 다시 돌아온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해.
네, 오늘은 보니의 부탁을 받고 어떻게 하면 멋진 보니가 될 수 있을지 알아봤습니다.
예. 자, 친구들이 이제 어떤 보니를 원하는지 알겠나?
네. 감 잡았습니다.
와우. 그럼 이제 피해갈 수 없는 냉정한 평가 시간.
오.
자, 오늘 초대해와 함께한 멋진 보니 만들기. 새로운 보니의 엄지척 만족도 5개 만점 중에 몇 점?
5점 만점 중에 5점!
5점! 5개!
보니 왜 5점을 줬어요?
네, 첫날이라 어색할까봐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초대해서 시원하게 해결도 해주고 또 옆에서 한이가 많이 많이 도와줬어요. 고마워요.
아, 그래요. 한이도 고마워요.
우리도 도와줬구만.
아, 당연하죠.
자, 14대 보니 화이팅 합시고 화이팅!
화이팅! 형섭, 형섭, 화이팅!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직 보니에게 화이팅을 외쳐주시는 분들이 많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정말요? 궁금한데요?
그럼 우리 함께 볼까요?
큐.
자, 14대 보니하니 새 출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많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보니하니 열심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벌써 우리 보니하니 네, 이기로 한 것 같은데. 아, 뭐 대단합니다. 이제 정말 어린이의 친구로 자리매김한 우리 보니하니, 우리 친구들도 앞으로 보니하니와 함께 즐거운 시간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오, 이말년 작가님까지.
이번에 오빠가
이말년 시리즈.
안녕하세요.
그래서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팬이에요.
아, 전에 왔었었는데.
딸이 보니하니를 엄청 좋아하죠.
새로운 기대할게요.
새로운 보니하니 기대할게요.
14대 보니하니 출발하지요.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착하고 예쁜 형 누나가 되는 거.
뚝딱이 아빠 맞으시죠?
뭐야?
종이접기 선생님.
파이팅!
뭐야?
안녕하세요. 형섭이 형의 찬란한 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 형섭이 형이 보니하니의 새로운 MC 보니가 되었습니다. 이번 보니 역대급으로 정말 멋있는 보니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 보니와 함께 재밌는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보니 화이팅! 형섭이 형 화이팅! 보니하니 화이팅!
화이팅! 와.
우리도 응원하겠구만. 14대 보니로 안형섭 군이 왔구만. 야, 수고 수고, 너 한마디 하고 싶다.
형섭아, 난 너 좋아해.
자, 안형섭 군 앞으로도 아자 아자 화이팅! 후후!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
너무 신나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우리 TV를 보고 있는 친구들이 보니하니에게 응원글 아주 많이 올려줬으고 그 중에서 김가원 친구가 14대 보니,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보니가 될 거예요. 파이팅! 이라고 보내줬으고.
예, 또 있구만. 우리 이지원 친구가 14대 보니하니 항상 응원할게요. 파이팅! 이라고 해줬구만.
너무 열심히 해야 되겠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열심히 해야죠.
네. 자, 그래서 보니랑
하니가 선물 받아갈 14명의 친구를 뽑았는데요.
네, 뽑힌 친구들에겐 보니 하니가 선물 꼭꼭 보내줄게요.
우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친구들, 여기 지나가고 있어요.
야, 이렇게 많아. 와.
이렇게 열렬한 응원은 처음임쓰고.
그러니까, 우리 14대 보니 엄청 진짜 열심히 해야겠네.
네, 진짜 열심히 할 자신 있어요. 사실은 저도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한번 보실래요?
어?
보니 형사라고 합니다. 바로바로 멋진.
1, 2, 3, 4.
저보다 먼저 이 자리를 지킨 하니 선배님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하니가 옆에 있는 것처럼 연습도 많이 많이 했어요. 매일매일.
뭐야, 이거 언제 찍었어?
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보니.
너 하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언제 찍었어?
언젠간. 하니, 앞으로 잘 부탁해요.
야, 이거 너무 재밌다.
왜 부끄러워해요, 하니? 부끄러워. 보니 저도 앞으로 잘 부탁해요.
잘 부탁해요. 이야.
오늘 정말 분위기가 훈훈하구만.
그래서 우리 아주 진짜 재밌을 것 같쓰고.
그렇지. 자, 오늘은 또 이렇게 14대 보니 안영섭의 부탁까지 해결했다고 대단해.
대단해.
자, 오늘 긴장 많이 했을 텐데 첫 방송 열심히 잘 해준 안영섭의 마무리 멘트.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보니의 멋진 활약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예.
자, 우리가 누구?
초등학생 대신 해결단 초대해.
예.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자, 보니 오늘 친구들 만날 준비 됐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떤 친구가 전화 줬을지 한번 받아볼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성남초등학교 3학년 고윤아입니다.
아, 고유나 친구. 자, 우리 유나 친구를 위한 행운의 돌림판이 짜잔 준비되어 있네요.
이 중에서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스마트 코딩 로봇이요.
아, 스마트 코딩 로봇.
여기 있어요.
어딨죠? 아, 여기 있구나. 자, 그럼 오늘은 보니가 첫날이니까 이 보니가 돌림판을 크게 돌려볼 건데 우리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네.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보니가 돌림판도 같이 돌려.
오, 운용이 넘친데요?
네.
네, 돌림판 돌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이 당첨될 수 있을지.
아, 첫날인데 뽑아줬으면 좋겠거든요.
네, 받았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힘이 약해서.
아, 멀티비타민. 네, 친구 많이 축하해요.
우리 친구 멀티비타민 괜찮아요?
네.
아, 다행이네요. 우리 친구 비타민 먹고 튼튼해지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그럼 이제 끝으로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뭐예요?
오늘 첫날이었는데 떨리지 않았나요?
네, 보니 진짜 너무 떨려가지고 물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몰라요.
맞아요. 그래서 화장실도 자주 갔어요. <laughs> 그래서 친구 앞으로 보니하니 열심히 할게요.
네.
많이 많이 응원해줘요.
앞으로도 힘내서 방송 잘해주세요. 보니하니 화이팅!
네. 화이팅! 아, 우리 유나 친구 덕분에 이 보니가 힘이 너무 많이 나네요. 네, 우리 하니랑 꼭 열심히 해서 재밌고 신나는 보니하니 해볼게요.
그래요.
화이팅!
14대 보니하니 화이팅!
화이팅!
우리 유나 친구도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화이팅!
안녕.
안녕!
예!
예!
우와. 보니하니 첫 방송 성공적으로 잘했구만.
나 주는 거예요?
아, 그렇지. 주는 거야. 14대 보니하니잖아.
잘했어.
자, 둘이 다 같이 14대 보니하니가 하나, 둘, 셋 끄는 거야. 하나, 둘, 셋. 첫 방송 축하합니다! 잘했구만.
이제 먹어도 돼?
갖고 가서 먹어도 돼. 자, 오늘 보니 14대 보니하니로서의 첫날이 잘 마무리되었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모든 첫 단추가 중요한 법이라고. 근데 이 첫 단추부터 너무 잘 끼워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할 시간이 많이 많이 기대가 되네요.
그래요, 보니 우리 내일도 더 열심히 더 재밌게 방송해요.
네, 화이팅해요!
야! 자, 내일은 우당탕탕 경찰서 포가 우리 친구들을 찾아가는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내일도
본방사수! 자, 그럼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매일 안녕!
또 보고 또 보기. 야!